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장 강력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도는 결코 최후의 수단이 아니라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첫 번째 행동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당하는 시험 앞에 하나님을 향해 기도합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 속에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랜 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주여, 이기게 하옵소서. 모든 가족들의 건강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회복과 치유를 바라는 손길들 외면하지 말아 주옵소서. 이런 상황 속에 여러 가지 주변 상황이 어지럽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시험 감당하고 능히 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오늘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